나인스타즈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의 뮤지컬 배우 이건명입니다. 지금은 인터뷰라는 뮤지컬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어, 요즘은 공연을 하다 보면 아시아권에 아니면 또 다른 여러 나라에서 공연을 많이 보러 와주셔서 공연하는 사람으로서, 무대에 서 있는 사람으로서 참 신나는 일인 아닌가 싶습니다. 이번 인터뷰도 어, 여러분들도 보시면 충분히 공감할 만한 그런 작품이니까 많이들 극장으로 오셔서 공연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언제나 한국 뮤지컬에 그리고 또 저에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